안녕하세요, 아인스입니다. 인터넷, TV, 모바일 상품을 사용하시다 보면 가끔 이런 판촉 전화가 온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태블릿 PC로 간편하게 집에서 추가로 TV 시청을 할 수 있게 해드리겠다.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 및 후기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우선 저는 집에서 인터넷, TV, 핸드폰 모두 KT를 사용하고 있으며 그렇기에 KT 서비스의 내용으로 이야기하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태블릿 PC를 활용해 TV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KT뿐만 아니라 SK 브로드밴드, U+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다만 확인을 해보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태블릿 기종이 다르게 되어 있네요. KT의 올레 TV 탭은 갤럭시 탭 A7, BTV는 레노버 탭 M10 Full HD 플러스, U 플러스 TV는 갤럭시 탭 S6 라이트, 이렇게 기종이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서비스는 집안에서 TV 기기가 아닌 태블릿 PC를 통해 어디서든 간편하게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용에 관해서 알아둘 사실이 있습니다. 올레 TV 탭 모델에 설치된 올레 TV 어플을 통해 TV를 시청하는 것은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가입된 KT 인터넷이나 AX 모델의 와이파이로 접속을 해야 TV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이죠. 일반 집안에서 사용하시던 와이파이를 접속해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접속망도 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결론은 어디까지나 집안에서만 활용이 가능하고 야외로 나가게 되면 공기계 상태의 태블릿 PC로만 활용이 가능해진다는 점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실제 그동안 제가 쓰면서 느꼈던 이 서비스의 체험 소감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현재 제가 올레 TV 탭을 사용하는 환경은 거실에는 TV가 한 대, 안방에 TV 한 대, 이렇게 두 대를 사용하고 있고요. PC를 두고 작업 및 방송, 게임을 하고 있는 이 작업방에서 올레 TV 탭을 배치하여 TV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별도 추가로 TV를 배치하지 않고 이렇게 손쉽게 TV를 시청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점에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합니다. 다만 어디까지나 집안에서만 TV 이용이 가능할 뿐 휴대 가능한 태블릿 PC임에도 밖에서는 TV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과 제공되는 기기가 갤럭시 탭 A7인데 은근히 기기가 좀 느린 느낌도 있다라는 점이네요. 저는 프로모션 상품으로 선착순으로 제공받는 이 받침대를 받기는 했습니다만 별도의 태블릿 PC용 케이스는 제공받지 못해서 사실상 밖에서 쓰려고 한다고 하면 따로 구매할 필요가 있었네요.
그리고 가끔 집안에서 이 내부 와이파이 망을 쓸 때 이상이 전혀 없었지만 가끔 수신 상태가 좋지 않다면서 TV가 나오지 않아 일정 시간 기다리게 하거나 기기를 재부팅시키는 등의 일도 종종 겪는 일이 있었습니다. 대기 시간은 보통 2분 내외로 잡혀 있고요. 그 시간 동안 그대로 켜두시던가 기기를 재부팅시키면 대부분 해결이 되기는 합니다만 겪을 때마다 조금 짜증이 나는 부분이기도 하네요. 오늘은 KT의 올레 TV 탭에 대한 간단 정리 및 후기를 이야기해봤습니다. 보통은 굳이 필요하지 않은 서비스라고 생각은 합니다. 집에 TV를 두고 굳이 태블릿 PC로 TV를 볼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. 하지만 집 구조나 환경상 추가 TV를 구매하긴 어렵고 TV 개통 필요가 있을 경우라면 어느 정도 괜찮은 서비스라고도 생각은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잘 활용하고 있는 서비스이기도 하지만 서비스 이용에 한계도 명확한 부분들이 있어서 자신에게 유용한 서비스인지 판단하고 이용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대신고는 여러분들의 궁금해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